저는 지금 아토플래닛 주식회사라는 3D 프린터 기업의 이사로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이종원 교수님의 그 기술 창업 관련된 교육을 듣고 그때 동기를 또 얻어서 지금 3D 프린터라는 기술을 활용한 그 기업체를 창업을 했고요. 그 아토플래닛이라는 업체는 3D 프린터를 활용을 해서 공공기관이나 아니면은 기업의 3D 프린팅을 활용한 기술 컨설팅, 그리고 장비 판매, 그리고 3D 프린터로 뭐 관련된 교육이나 행사를 진행하는 업체입니다. 일단은 3D 프린터라는 장비, 그리고 또 새로운 기술로 창업을 한 거잖아요. 이 3D 프린터라는 기술을 선택을 하게 된 여러 가지 동기가 있지만 제일 큰 거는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어쨌든 기본적으로 제조업 베이스의 국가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만들거나 아니면 생산하거나 모든 산업 체인 안에 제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제조하는 방식에 금형이라는 방식이 있고 절삭이라는 방식을 사용을 해요. 그 절삭이라는 방식과 3D 프린터라는 방식은 크게 다릅니다. 그래서 3D 프린터라는 방식을 썼을 때 기존에 만들 수 없었던 형상이나 모양이나 디테일들이 있어요. 그런 디테일들이 우리나라 산업계에 들어왔을 때 큰 차별점을 내고 큰 시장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어서 이 3D 프린터로 기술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본 인터뷰를 대학생분들이 많이 보게 될 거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대학생 때 창업을 준비를 하면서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었는데요. 일단은 3D 프린터라는 새로운 기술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있었던 뭐 컴퓨터 웹사이트 만드는 코딩이나 아니면 뭐 산업 디자인 같이 디자인 분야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완전히 새로운 분야였기 때문에 이 기술을 배우는데 기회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회들을 많이 얻고자 교육을 좀 다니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학교 외부에 있는 이런 외부 강의들을 듣고자 많이 노력을 했고요. 지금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영상 강의, 특히 국내에서는 영상이 없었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영상들도 많이 참고를 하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노력을 많이 했다고 보는 부분이 이 기술 경영 교육을 듣다 보시면은 분명히 또 사업 계획서 작성이나 아니면 투자 관련된 내용도 꼭 다루실 거예요. 이게 초기에 사업을 시작을 하시면은 자금이 항상 모자라기 마련이거든요. 이런 자금들을 조달을 하려면은 그 교육에서 배우신 내용들, 특히 투자 자금 유치나 아니면 사업계획서 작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그게 기술 창업의 다는 아니지만 그 부분을 놓고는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학부 때 수업을 들으면서 이런 사업계획서 작성이나 아니면은 그 안에서 시장조사 이런 배경조사들 하는 방법론들을 충분히 숙지를 했는데요. 그런 또 학부생 때 창업과 관련된 교육을 들었던 것과 3D 프린터라는 교육적인 거를 들으러 다녔던 거 두 개가 잘 융합이 돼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 그런 노력들을 좀 많이 해왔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술 창업은 말씀하신 대로 기술을 활용한 창업입니다. 기술을 활용한 창업. 그래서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기술도 중요하지만 창업도 <laughs> 중요하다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도 기술 창업계에서 지금 사업을 하면서 많은 분들 만나지만 다른 대표님들도 많이 만납니다. 그러면은 기술 창업하시는 대표님들의 특징은 대부분 연구소 출신이거나 아니면은 기술 관련된 엔지니어로 근무하셨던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분들의 특징은 창업, 영업적인 마인드보다 기술적인 특징을 훨씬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세요. 예를 들면은 우리 업체가 다른 기술 대비해서 좀 더 빠르다, 아니면 더 낫다, 아니면은 더 작다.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사업에서, 창업에서 중요한 거는 영업적인 마인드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재무적인 마인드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 기술을 가지고 어떤 시장에 접목을 할 것이냐에 대한 것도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술 창업에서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창업자가 너무 기술만 볼 게 아니라 정말 이 기술로 어떻게 창업을 할 거고 어떤 시장에 접목을 할 것이냐는 그런 큰 그림을 좀 보시는 능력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요. 기술은 어쨌든 트렌드가 정말 빠릅니다. 엄청 빨라요. 그래서 이 강의도에서도 다루겠지만 요즘 또 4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듣지 못했던 인공지능, 빅데이터, VR, 3D 프린터도 그 한 축에 껴져 있죠. 이러한 다양한 기술들이 막 파생되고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술이 시장에 맞게 계속 변형이 돼요. 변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3D 프린터도 처음에는 그냥 3D 프린터로 건축 모형을 만든다, 아니면 3D 프린터로 이런 전시 모형을 만든다, 이런 데서만 사용이 됐는데, 이제는 실제로 전자의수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움직이는 뭔가가 기계 설기를 만들거나 점점 기술이 적용되는 분야가 다양해지고 있어요.
그런 의미는 뭐냐면 그 기술에 맞게 계속 배워나가야 되거든요. 그 배워나가는 과정을 채우기 위해서는 계속 배우려는 자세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기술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임직원부터 맨 밑에 있는 막내까지 계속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를 하는 그런 조직적인 문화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창업 전과 후를 나눴을 때 일단은 많이 드는 생각이요. 첫 번째로는 기술 창업은 그냥 일반 창업과 좀 다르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창업 업계에서는 어쨌든 트렌드에 따라가지 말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물론 지금 한창 유행 중인 슈가타이거나 이런 것들 할 때 확 뜰 때 그런 아이템들, 트렌드에 따라가는 아이템들도 많기는 많잖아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트렌드는 금방 죽기 때문에 그런 트렌드, 창업 트렌드를 따라가지 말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기술 창업에서도 그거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워낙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런 신사업 아니면 신기술 트렌드로 진입을 했다가 그 안에서 영역을 넓혀가는 전략은 상당히 유효한 전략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지금 3D 프린터 같은 시장도 약간 비슷한 형태를 많이 띠고 있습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3D 프린터라는 걸로 어떤 식으로 제조 시장에서 새로운 시너지를 내고 새로운 기술을 제공할 수 있을까라는 관점을 보고 진입을 했는데요. 이제 그렇게 조그마한 niche market을 들어가서 영역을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나니까 다양한 기회가 와요. 그러니까 3D 프린터뿐만 아니라 기존에 제조를 하던 업체에서도 조인트를 해서 같이 하자는 의견도 오고요. 아니면 교육사업 쪽에서도 같이 하자는 의견이 오고요. 아니면은 3D 프린터뿐만 아니라 3D 프린터로 뭔가를 만들었을 때 이걸 움직이고 구동하려면 embedded라는 기술을 또 갖춰야 되거든요. 또 이런 업체에서 같이 조인트를 해서 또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시작은 좁게 시작을 하되 그 안에서 영역을 점점 넓혀가는 전략이 기술 사업화 시장에서는 상당히 유효한 전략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인재, <laughs> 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력이랑 자금 문제는 같이 갑니다, 항상. 그러니까 좋은 인재를 뽑으려면은 회사에 충분히 연봉을 줄 수 있을 만한 자금이 있어야 되고, 또 자금이 있어야지 또 새로운 인력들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근데 인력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초기 창업 멤버예요. 대부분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2, 3인 정도의 작은 인력 규모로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2, 3인이 정말로 엄청나게 뜻이 잘 맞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중간에 가다가 금방금방 해체되는 사례를 너무 많이 봤어요. 그 인재들을 잡기 위해서 충분한 자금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경험을 많이 갖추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솔할 수 있는 리더십이 대표자한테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하나라도 안 맞지 않으면은 중간에 무조건 팀은 와해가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초기 창업을 하게 되면은 이 초기 창업 멤버 3인 정도가 한 팀으로서, 그러니까 물론 이제 자금 조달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지분이나 이런 구조는 나눠지겠지만, 그 세 명의 팀원들이 정말로 우리는 물론 폐업하고 망할 수는 있겠지만 정말로 될 때까지는 해보고 폐업을 한다, 이런 정신이 있지 않고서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특히 대학생 창업 같은 경우에 훨씬 더 위험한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이냐면요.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스펙으로 또 생각을 하고 창업을 하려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예를 들어 대표자는 난 정말로 사업을 하고 싶어요. 근데 같이 조인한 동료들은 그게 아니에요. 여기서 적당히 경험을 하고 취업하는 게 목표예요. 그러면은 이미 마음이 콩밭에 다 가 있고 다 갈 길을 이상한 데로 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초기 창업 멤버들이 이 사업, 이 신기술을 통한 세상의 변화, 아니면 시장의 개척, 아니면 제품의 개발에 충분한 의미가 있고 이것을 목표로 삼고 있고, 물론 망할지언정 확실하게 의지가 있는 그런 인력들로 구성을 하는 게 제일 어렵고 제일 중요합니다. 크게 두 파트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술 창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기술을 깊게 잘 알아야 되는데 그렇다고 그 기술에 너무 깊이 가면 안 된다 라는 약간 역설적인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첫 번째로 깊게 가야 된다는 얘기는 새로운 기술들이 워낙 많고 새로운 기술들로 창업을 하시게 될 거예요, 대부분. 근데 그 기술도 결과적으로 파보면 뿌리 기술이 있거든요. 갑자기 난데없이 나타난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빅데이터는 원래 있던 통계학과 응용된 산업이죠. 그리고 3D 프린터도 산업디자인학과, 기계설계학과, 금형 이런 것도 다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새로 떠오른 기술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있던 원래 뿌리 기술을 잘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3D 프린터, 제가 하고 있는 3D 프린터를 예를 들자면은 3D 프린터로 뭔가를 만들긴 만들어요. 근데 3D 프린터로 만드는 게 다가 아니라 기존의 제조 현장에서 만들지 못하는 형상을 3D 프린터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3D 프린터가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기존의 제조 현장에서 어떤 애로사항들을 겪고 있는지를 알아야지만 3D 프린터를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좋습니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기존의 기술을 쓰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경험이 많은 분들이에요. 엔지니어 막 10년차, 20년차, 30년차 되신 분들. 그분들한테 저희 젊은 창업자들이 가서 영업을 하려면은 그냥 알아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일단 그 기술에 대해서 엄청 깊이 있게 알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처음으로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반대로 깊게 가되 너무 깊게 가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기술에 너무 매몰되면 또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요즘 핀테크, 쉽게 말하면 금융 쪽 관련된 신기술이잖아요. 제일 유명한 데가 토스가 있어요. 토스가 결과적으로 놓고 다 열어놓고 펼쳐놓고 보면 결과적으로 그냥 핸드폰으로 남한테 통장 입출금하는 거거든요. 기술적으로 새로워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사이에 있는 약간 복잡했던 공인인증서나 이런 규제들을 없앴던 것 뿐이죠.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아마 무신사라는 쇼핑몰 쓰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그 쇼핑몰의 특징은 curation을 잘해줘요. 딱 내가 사 입는 옷이나 취향에 맞게 인공지능으로 최적화돼서 옷이 쫙 뜨는 거예요. 그거 없었던 기술인가요? 아니죠. 있었죠. 근데 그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의류산업이라는 큰 시장에 갖다 접목을 한 거잖아요. 핀테크도 그런 핀테크라는 새로운 떠오르는 기술로 큰 시장에 접목을 한 거잖아요. 또 어떻게 보면 배달의 민족도 그냥 O2O라는 그 스마트폰으로 전단지를 옮겼을 뿐인 기술인데 큰 시장에 접목을 한 거잖아요. 반대로 인공지능이라는 기술만 이렇게 좁게 파고 한쪽으로만 이렇게 기술만 보고 있으면 큰 시장을 놓칠 가능성이 엄청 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시장은 기술 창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술도 깊게 알아야 되고 창업도 깊게 알아야 되지만 기술이라는 전문성을 가지고 어떤 큰 시장에 도전을 할 것이냐. 그게 제일 중요한 과업인 것 같고요. 그 과업을 저도 아직은 정답을 좀 찾아서 헤매는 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진감래라는 딱 사자성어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창업보다는 확실히 난이도가 있다고 봐요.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 프랜차이즈 하면은 다 이미 매뉴얼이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하는 유통이나 아니면은 좀 쉽게 할 수 있는 좀 진입장벽이 낮은 사업들 보면은 조금 고민할 거리가 많이 적어집니다. 근데 기술 창업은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그리고 규제도 많아요, 생각보다.
그런데 이런 규제들, 이런 진입장벽들을 기술로서 해결을 해나가기 시작을 하면은 그 뒤에는 단 것들이 많이 오는 것 같고, 그 정도의 진입장벽 격차를 만들어 놓으면 후발주자가 들어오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분명히 처음에 기술적인 진입 허들이 높아서 어려운 것도 기술 창업이지만 그 허들을 잘 넘어놓고 나면은 그걸로 단 것을 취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도 기술 창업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